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결투장 승률을 올리기 위한 방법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투장 당연스럽게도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제 영웅의 구성, 그리고 그에 따른 영웅들의 이제 장비들이죠. 특히나 이제 세븐나이츠2는 <laughs> 장신구 나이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장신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사라든지 이런 게 이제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당연스럽게 승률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 외에도 중요한 두 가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진영입니다. 이 진영 절대로 무시하실 수가 없어요. 이거를 되게 조금 잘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덱 구성 자체는 어느 정도 하세요. 공덱이면 공덱, 방덱이면 방덱, 좀 정해져 있는 틀이 있다 보니까 그 구성 자체는 되게 잘 하시는데, 진영을 짜는 데 있어서 좀 많이 헷갈려 하시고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덱이잖아요. 그래서 방덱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막기 진영이라든지 수비 진영을 올려주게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이게 12렙까지 이제 확장이 되었고 들어가는 전술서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게 돼요. 11렙 되면은 600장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12렙을 찍는 데는 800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괜히 잘못 찍었다가는 이게 돌이킬 수도 없고 나중에 이거를 다시 환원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찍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이, 그러니까 본인의 덱에 따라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방덱이라면 막기 진영이나 수비 진영을 해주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CC기 위주로, 특히나 이제 크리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상태 이상 적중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적중 같은 거를 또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적중 진영이 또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 적중이 잘 되기 때문에 크리스의 그런 것들이 좀 잘 걸릴 수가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제일 또 많이 쓰는 게 이런 이제 전술 진영도 되게 많이 씁니다. 전술 진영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 또 저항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상태 이상이 안 걸리면서 상대방을 CC기로 조금 압박할 수 있는 그런 또 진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본인의 덱에 따라서 이제 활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내가 또 이제 사수형을 또 많이 쓴다 그러면 당연스럽게 또 이제 폭격 진영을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최근에는 폭격 진영 1보다는 폭격 진영 2를 많이 씁니다. 이게 폭격 진영 2를 많이 쓰는 게 앞열에 또 맞는 형, 그리고 중열의 공격속도, 그리고 후열의 이게 사수형의 공격속도와 공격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또 폭격 진영을 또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진영 자체가 본인의 덱에 따라서 되게 많이 여러 가지로 좀 분류가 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덱인지를 확실히 조금 파악을 하고, 내가 공덱이면 공덱, 방덱이면 방덱, 그리고 내가 공덱에서도 상태상을 많이 넣을 건지 아니면 뭐 사수덱인 건지 아니면은 이제 뭐 나는 상태상을 최대한 막으면서 이제 상대방한테 CC기를 줄 건지, 이 부분에 대한 덱적인 이제 구조가 완료가 되었을 때, 이때 이제 완료가 되면은 그 부분에 해당되는 진영을 이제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투자를 하면 할수록 효율이 상당히 좋아져요. 이게 11렙 기준으로 했을 때 막기 진영 같은 경우에 막기 확률 증가, 그리고 막기 효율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중열의 공격력, 후열의 스킬 쿨 타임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영이 상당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진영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진영과 함께 연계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있어요. 바로 펫입니다. 단순히 이제 진영만 이렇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진영과 좀 연계되는 부분으로 펫을 좀 잘 배치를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에반 펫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방어력과 막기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데 물론 되게 좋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제가 막기 진영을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어차피 막기 진영으로 인해서 막기 확률과 막기 효율 자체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보다는 저는 요즘에 카린 펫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카린 펫 같은 경우는 패치가 되어서 방어력이 증가되게 되고 스킬 쿨 타임이 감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어차피 막기 진영을 통해서 앞열에서 어떻게 막기라든지 막기 효율은 저절로 올라가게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카린의 이런 방어력 증가와 스킬 쿨 타임을 통해서 이득을 또 챙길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좀 요즘 메타를 또 보게 되면은 방덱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장기전으로 갔을 때 이제 부활이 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효과이거든요. 근데 카린이 그런 이제 부활도 있으면서 패치가 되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호막을 또 만들어주기 때문에 나름 피해 면역과 비슷한 효과를 초반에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본인의 진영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펫과 그거를 좀 연결을 시켜가지고 요즘 메타에 맞게끔 이거를 설정을 해주셔야지 승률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단순히 그냥 덱 구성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맞는 진영과 그리고 펫을 잘 활용을 하셔야지 결투장의 승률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결투장 승률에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